반갑습니다. 오로지 합격을 위한 강의 오합입니다. 유통관리사 2급 2025년 제2회 제2과목 상권분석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 시행령에서 상가 임대료의 인상률 상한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이 규정은 여러 번 기출된 적 있기 때문에 문제를 보자마자 정답을 3번으로 고르고 넘어가셔야 되는 문제인데요. 차임 또는 보증금의 증액 청구는 청구 당시의 차임 또는 보증금의 100분의 5의 금액을 초과하지 못한다. 추가적으로 환산보증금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환산보증금은 보증금과 월 임차료의 100을 곱한 값을 합산해서 계산합니다. 참고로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중심지 이론을 적용해 봤을 때 동일 계층의 중심지가 여러 개 존재하는 지역에서 중심지 간 경쟁과 소외 지역을 최소화하는 중심지 상권의 모양으로 가장 옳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크리스탈러의 중심지 이론에서 이상적인 중심지 상권의 모양을 묻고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중심지가 여러 개 존재할 경우 중심지 상권이 정육각형 모양이어야 중심지 간 경쟁과 소외 지역이 최소화되는 이상적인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답 4번 되겠습니다. 중심지 이론과 관련한 문제 하나 더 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차원 중심지와 저차원 중심지의 비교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이 크리스탈러의 중심지 이론에 따르면 중심지 간의 상권 규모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중심지들 간의 계층적 구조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 계층적 구조에 따라서 고차원 중심지와 저차원 중심지로 나뉩니다. 고차원 중심지는 상권 크기가 일단 넓고 대학이나 고급 의료, 금융이나 고가 상품을 주로 취급하는 고차 서비스를 제공하는 중심지가 되겠습니다. 고가 상품을 취급하는 곳이기 때문에 이용 빈도가 아무래도 낮고요. 중심지 수 자체도 적습니다. 반면에 저차원 중심지 같은 경우에는 고차원 중심지에 비해서 상권의 크기가 좁고요. 고차원 서비스가 아니라 생활 밀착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편의점이나 소매점 같은 서비스가 제공되기 때문에 이용 빈도가 높고요. 중심지의 수도 많은 편입니다. 그럼 이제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고차원 중심지일수록 고급 상품을 취급한다. 맞는 설명이죠. 2번. 교통이 발달할수록 저차원 중심지는 쇠락한다. 맞습니다. 교통이 발달한다는 얘기는 저차원 중심지에서 고차원 중심지로 이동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걸 얘기하기 때문에 저차원 중심지는 쇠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3번. 인구가 증가할수록 중심지 간 거리는 멀어진다. 3번이 틀린 설명 되겠습니다. 어떤 서비스가 유지되려고 하면 최소 수요 인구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편의점 한 개를 유지하려면 고객이 최소 200명 이상 있어야 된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가 늘어나게 되면 유지될 수 있는 편의점 수도 늘어나게 될 거고요. 자연스럽게 중심지 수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심지들 사이의 거리는 좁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3번 중심지 간 거리가 멀어진다라는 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4번 고차원 중심지일수록 소비자 도달거리가 커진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도달거리라고 하는 것은요, 중심지 활동이 제공되는 공간적인 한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이 중심지로부터 이 서비스가 공간적으로 어느 범위까지 제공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것인데요. 고차원 중심지일수록 상권 크기가 넓습니다. 그래서 소비자 도달거리가 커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5번입니다. 고차원 중심지일수록 소비자 이용 빈도가 낮아진다. 맞는 설명이죠. 고차 서비스를 제공하기 때문에 저차원 중심지보다는 이용 빈도가 낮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넬슨의 입지 원칙 중에서 상호 보완 관계에 있는 점포가 서로 인접하여 있는 경우 고객 흡입력을 높일 수 있다라는 특성입니다. 이것만 봐도 정답 바로 3번 양립성을 선택해 주셔야 되는데요. 넬슨의 입지 원칙과 관련해서 입지 매력도 평가 원칙 그리고 점포의 입지 유형이 골고루 매번 출제되기 때문에 연관지어서 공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 양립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입지 매력도 평가 원칙의 보충 가능성 원칙과 개념이 유사합니다. 상호 보완 관계에 있는 점포가 인접하면 고객 흡입력이 증가한다라는 것이죠. 나머지 보기에 있는 개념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간 저지성 같은 경우에는요, 경쟁 점포나 기존 상업지역으로 접근하는 고객을 중간에서 차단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입지 매력도 평가 원칙의 고객 차단 원칙과 유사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누적적 흡입력은 유사하거나 동일한 점포가 몰려 있으면 고객 흡입력을 높일 수 있다라는 특성입니다. 동반 유인 법칙과 개념이 유사하고요. 먹자골목이나 가구점 그리고 선매품점처럼 동일 업종의 점포가 한 곳에 모여 입지해야 유리한 집제성 점포와도 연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함께 정리해 두시고요. 상권 내에 있는 고객을 자기 점포에 얼마나 흡인할 수 있는가를 보는 게 접근 가능성이고, 마지막 경쟁 회피성은 기존 점포와의 경쟁에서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가능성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GIS를 활용한 상권 분석과 입지 의사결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1번 점포에 대한 정보는 그 속성 값으로 점포 명칭, 점포 유형, 매장 면적, 월 매출액, 종업원 수 등의 자료를 포함할 수 있다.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2번 편의점, 은행, 대형마트, 백화점 등에서의 신규 점포 입지 선정이나 기존 점포의 점포망 관리, 점포의 이동과 폐점 결정 등에도 활용이 확대되고 있다. 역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그만큼 GIS가 활용되는 분야가 넓어지고 있다는 거죠.
3번입니다. 각종 도로나 지하철 노선은 선 데이터로 지도에 수록하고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한다. 여러분들이 흔히 쓰시는 지도 어플 생각하시면 이해가 쉬우실 텐데요. 여기를 보시면 지하철이나 도로 같은 경우에는 선으로 표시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선 데이터라고 할 수 있고요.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4번. 개별 상점이나 상점가의 위치 정보, 행정구역, 토지 이용 정보는 좌표를 갖는 점 데이터로 지도에 수록한다. 언뜻 보면 맞는 설명 같지만 틀린 설명입니다. 개별 상점이나 상점가의 위치 정보는 점 데이터가 맞지만 행정구역이나 토지 이용 정보 같은 경우에는 일정 공간적인 범위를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 점 데이터가 아니라 면 데이터로 지도에 수록합니다. 정답 4번이 되겠고요. 5번. 소매 점포를 이용하는 소비자 대상의 설문조사 자료도 지도 데이터베이스에 포함하여 보다 정밀한 상권 분석이 가능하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도시와 도시, 지역과 지역 간에 관찰할 수 있는 역외 구매 현상과 관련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1번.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소비자들이 외부 지역에서 구매하는 상황을 말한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역외 구매의 정의를 얘기하고 있고요. 아웃 쇼핑 단어에서도 알 수 있듯이 거주하는 곳 외 바깥에서 쇼핑을 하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2번 IRS가 크다는 것은 거주자의 역외 구매 정도가 낮다는 것을 의미한다. IRS라고 하는 것은 소매 포화지수가 됩니다. 특정 지역 시장에서 수요 및 공급의 현재 수준을 반영하는 척도가 되겠는데요. IRS 값이 크다라는 말은 공급보다 수요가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자들이 외식하고자 하는 수요는 많지만 식당의 개수가 적은 상태를 얘기합니다. 이런 경우에 소비자들은 자신의 거주 지역이 아니라 외부 지역에 있는 식당을 방문하게 되겠죠. IRS 값이 크다는 말은 거주자의 역외 구매 정도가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입니다. 3번 해당 지역의 전체 혹은 1인당 매출 지출액과 실제 지출액이 차이를 유발한다. 예상 지출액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들을 기준으로 얼만큼 지출을 할 것인지 예상하는 금액이 되겠고요. 실제 지출액은 실제로 얼만큼 썼는지가 되겠습니다. 이 예상 지출액이 실제 지출액보다 크다는 뜻은 지역 주민이 다른 지역에서 소비한다라는 얘기겠죠. 반대로 실제 지출액이 예상 지출액보다 크다면 다른 지역 주민이 이 지역으로 와서 소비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상 지출액과 실제 지출액 차이는 역외 구매의 척도로 볼 수 있습니다. 4번. 소비자의 이동 가능성을 높이는 교통수단의 발달은 역외 구매 현상을 촉진할 수 있다. 맞는 설명이죠. 교통수단이 발달했다는 말은 외부 지역으로 방문할 확률이 높아진다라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역외 구매 현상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5번. 역외 구매 현상이 많아 신규 수요 창출 가능성이 큰 것이므로 MEP가 높다고 해석한다. 맞는 설명입니다. MEP는 시장 성장 잠재력이라고 해서요. 다른 지역에서의 쇼핑 지출액을 근거로 계산합니다. 즉, 역외 구매 현상을 지표로 계산하는 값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MEP가 높다라는 뜻은 시장 성장 잠재력이 높다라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쇼핑몰 입지의 장점만을 포함한 내용으로 옳은 것을 묻고 있습니다. 기역, 상품 구색의 다양성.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상품 구색은 상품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쇼핑몰에 가면 정말 다양한 종류의 상품들이 갖추어져 있죠. 니은, 입점 업체의 계획적인 구성. 맞습니다. 소매상이 원한다고 해서 무조건 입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쇼핑몰의 특색이나 계획에 맞게 입점 업체를 선정해서 구성하게 되는 것이죠. 디귿, 가장 낮은 임대료. 아닙니다. 쇼핑몰 입지는 임대료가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하죠. 그래서 디귿은 틀린 설명이 되겠고요. 리을, 점포 외부 환경 관리 부담의 완화. 맞는 설명입니다. 이 외부 환경을 담당하는 곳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곳을 관리해야 하는 부담이 완화가 되는 거죠. 미음, 점포 운영의 자율성. 큰 쇼핑몰 안에서 입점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율성이 굉장히 낮은 편입니다. 쇼핑몰은 운영 시간이나 판매 방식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죠. 그렇기 때문에 각 점포 운영의 자율성은 낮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소비자의 동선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개별 통행자의 심리 상태에 대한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다. 다시 말해 동선의 심리 법칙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묻고 있는데요. 비교적 쉬운 문제였습니다. 동선의 심리 법칙에는요. 1번 집합의 법칙, 2번 최단거리 실현의 법칙, 3번 안전중시의 법칙, 4번 보증 실현의 법칙, 네 가지밖에 없습니다. 부동선 선호의 법칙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정답을 5번으로 빠르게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1번에서 4번에 해당하는 내용도 반드시 학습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점포를 중심으로 거리가 멀어질수록 소비자의 구매 행동에 차이가 있다는 인식을 근거로 소매 점포의 상권을 전략적 차원에서 구분한다. 이와 관련한 설명이 타당하지 않은 것은 무엇인가? 보기에서 알 수 있듯이 1차, 2차, 3차 상권에 대한 이해를 묻고 있습니다. 1차 상권 같은 경우에는 점포를 기준으로 직경 1km 이내에 있는 상권이 되겠습니다. 고객 흡입률이 60에서 70%로 가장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2차 상권은 점포를 기준으로 직경 2km 이내이고 흡입률도 1차 상권에 비해 떨어지게 됩니다. 마지막 3차 상권은 한계 상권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1차, 2차 상권보다 훨씬 더 고객 흡입률이 낮아지게 됩니다. 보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1차 상권은 점포에서 가장 가까운 지역이며 소비자의 충성도가 높으며 상대적으로 1인당 판매액이 커서 소매점 경영의 핵심적 공간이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가장 흡입률이 높은 공간이 바로 1차 상권이 되겠습니다. 2번.
1차 상권은 매출액이나 소비자의 수를 기준으로 비중이 가장 크지만 그 비율에 대한 절대적 기준은 없다. 여기까지는 맞는 설명입니다. 경쟁점과의 상권 중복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다. 이 부분이 틀렸습니다. 1차 상권 같은 경우에는 점포에서 가장 가까운 지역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경쟁 점포의 영향권과 겹칠 가능성이 적습니다. 상권 중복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낮다라고 볼 수 있고요. 하지만 2차 상권, 3차 상권 같은 경우는 서로의 외곽이 겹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상권 중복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3번 2차 상권은 1차 상권을 둘러싸는 형태로 매출이나 소비자의 일정 비율을 추가로 흡인하는 지역이다. 대체로 1차 상권에 비해 소비자 내점 빈도와 1인당 판매액이 낮은 편이다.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4번 3차 상권은 상권 내 소비자의 내점 빈도가 상대적으로 낮으며 경쟁 점포들과 상권 잠식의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다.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듯이 3차 상권 같은 경우에는 서로의 외곽이 겹치게 돼요. 상권이 중복될 가능성이 높고요. 그래서 상권 잠식의 가능성도 높은 지역이다 라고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5번 한계 상권이라고도 하는 3차 상권은 상권으로 인정하는 한계까지의 공간 범위이다. 맞는 설명이고요. 3차 상권을 한계 상권이라고도 말한다라는 것까지 반드시 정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 이상 유통관리사 2급 제2과목 기출문제 풀이가 끝났습니다. 학습자님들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